죄송하지만 이건 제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유닛 G의 완전체는 잠시 후에 공개가 됩니다. 자, 유닛 B 8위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닛 B의 최종 멤버 8위입니다. 총 77,337표를 받았습니다. 총 77,337표를 받은 무대에서 사람을 집중하게 하는 매력이 아주 대단한 멤버입니다. 8위는 바로 기중군입니다. 자, 기중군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자, 유닛 B 첫 번째로 합류한 멤버이자 최종 멤버 8위의 주인공은 무대를 향한 열정과 노력이 늘 빛났던 기중군입니다. 기중군, 소감 얘기해 주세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유닛 메이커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저를 이제 투표해 주신 이제 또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 아빠 그리고 엄마! 나 됐어!
기중군, 가족분들이 오셨어요?
네, 맞습니다.
가족분들 한번 일어나 보시죠.
네. 자, 엄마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어머님께.
엄마 진짜 열심히 해서 엄마 이제 몸 안 아프게 하고 이제 고생 안 하게 하고 진짜 또 착한 아들이 될 테니까 지켜봐주고 진짜 엄마 이제 힘들지 마.
네.
사랑해.
네. 아, 저 그리고 굉장히 갑자기 궁금해진 게 있는데, 아니 우리 기중군이 호명이 되는 순간 우리 산이 씨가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산이 씨, 뭐 둘이 무슨 협력 관계입니까?
아이, 제가 좋은 것도 둘째치고 일단 옆에 있는 조현아 씨 가서 기중이야 기중이 했는데 바로 맞췄어요.
조현아 씨,
자, 7위 예상 누구 하십니까?
수홍군 예상하겠습니다.
수홍군.
조심스럽게 우리 조현아 씨가 수홍군을 7위로 예상을 했어요. 알겠습니다. 자, 기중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당당히 8위 자리에 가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